주춤서기 준비! 한 번 질기 하나, 둘, 두 번 질기 하나, 둘, 세 번 질기 태권도 하나, 둘. 앞으로 나가면서 앞서기 아래막기 세 번, 뒤로 돌아기 앞 하나, 둘. 얼굴 맞기 세 번, 뒤로 돌아기 앞 하나, 둘, 하나, 둘. 지정품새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, 십오 번, 십육 번, 십칠 번, 십팔 번, 이십 번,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, 이십오 번, 이십육 번, 이십육 번, 이십칠 번, 이십팔 번, 이십구 번, 삼십 번. 전체 바로 속결기 시작!